말 하지 마세요. 오케이. 피브이피 장으로 들어갑니다.
님, 님 하던 거 계속 해봐요. 녹화하는데.
어떻게 라콘이 들어가요 지금?
네.
야야, 요리조리야.
왜?
너도 방송이나 해라.
오,
나? 나 원래 아크 방송하려다가 네가 갑자기 불러서 얘기하고 있는데.
오 뭐야?
어, 그러니까 방송이라.
오,
아크, 아크 오늘 안 열린데 갑자기 연장함.
<laughs> 딴 서버.
무슨 말을 하고 싶지만, 음,
거기 어차피 예전 명훈이었어.
와, 이쁘다 여기
영월 온라인 그거 동양 알피지 아니야?
바닥 한번 봐주세요.
안돼, 같이 가!
바닥.
바닥.
같이 가!
오,
다리에서 바닥 다리에서.
이제 다리에서 이제 바다를 보면, 바닥을.
오 뭐요?
우리 바닥을 보면서 가자.
눈 깔고 다니는 거야?
에이씨.
와드 한, 와드 한번 여기 떨어져 보세요.
와, 근데 바닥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여기 와드 무덤으로 딱 하면 딱 좋겠다 여기.
시기가?
와드, 와드, 와드 콤프로스트처럼 물에다가 담그면은 뭐 흐물흐물해지는 거임?
와, 근데 개 예쁘다.
와, 리얼 그냥 와드.
와드야 그냥 거기서 뼈 묻을래?
우와.
와, 청룡 와!
나 이 뒤에는 못 봤어.
다 빤스 찢어버려. 청룡, 청룡.
<laughs> 청룡 반스 찍어버려.
<coughs>
오!
오!
오케이.
검대! 오늘 또.
이걸로 빤스 찢어버리고 갑니다.
천룡의 패널도 오펜무?
오펜무? 아, 나 지금 가고 있어.
여기, 여기 전자 채팅에 빤스 찢어버려라고 하면 안 돼요?
어, 해, 해도 돼.
그러면은 그러면은 운영자가 저 노빤스인데요 하면은 되는 거예요.
불알 찢어버려.
나 니 뒤에, 나 근데 나 스폰인데?
이렇게 나도 스폰가.
나 왔다고, 그 일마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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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거기 와봐.
뒤? 아.
거기.
내놔봐. 내놔라.
오!
오, 뭐야, 얘 스킬도 써!
나 쓰지. 스탯이 되는데.
갖고 와. 얘 한 개씩 뿌리지 말고 다 갖고 와. 갖고 와.
스킬.
한 개씩 뿌리면 뒤진다.
우선 눈클릭.
네 명줄 날라간다. 갖고 와. 한 개씩 뿌리지 마라.
부르릉, 오! 시프트 클릭, 붐!
한 개씩 뿌리면 명줄 날라갈 줄 안다.
오! 클릭.
어?
청룡 이거 개인 스킬 있어?
한 개 어디 갔어? 어떤 새끼가 한 개 먹었어?
나지롱.
야, 이 새끼야, 사기 새끼야, 갖고 오라고.
응.
하나 갖고 와. 오케이, 간다.
빤스 찢어버려.
가서 공작이 되고 오겠어. 어?
빤스 찢어버려.
김매근은
공격력보다 개센데 이거.
공작!
가라.
어이?
왕 만들 거야, 누구, 여기서?
어.
공, 광, 국가?
나 그거 줄게, 어딨어?
아니, 누구 여기서 국가 만들 사람 있냐고.
나 국가 만들어야지.
그럼 내 거 템 내놔.
빤스!
야, 일로 와. 야, 빨리 와. 야, 야, 오라고.
<laughs> 말을, 말을, 뭐 말하려고? 이랬다가 말았어.
아, 우클릭 한번 박아본나.
이거 일로 와봐. 이거 가져가. 삼십육만 원. 나머지 쟤한테 알아서 뜯어. 너 귀한스 살 돈 필요하다며.
빤스들의 빤스.
뒤에 보셈 스킬 보여드림.
돈 있어. 얘한테 받아.
응, 내가 사실 이거 내가 먹었음.
삼십육만 사천 줬잖아.
이거 우선 우클릭 맞으시고 보셈.
야, 스킬 보여줘봐.
오케이, 일로 와봐.
야, 나도 오십 렙 찍으면 가능하거든?
우클릭 갈가버리기.
오, 쉣!
시프트 우클릭.
좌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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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클릭.
시프트 좌클릭.
오, 씨. 오, 스턴, 첸장.
이거 현무 스킬 따로 있어?
좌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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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클릭 해봐.
좌클릭은 나 없어.
없어. 씨씨 해봐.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시시 왔어.
씨유 해봐.
사신수 이거 스킬 따로 있냐고, 와드 새끼야.
아, 조용히 해봐.
간다 간다.
지금 보고 있잖아.
시슈 간다.
궁, 뭐야, 이거. 궁은 쓰레기인 걸로 판정.
다 근데 다 범위기야.
야, 그냥 궁은 쓰레기야. 난 궁, 야, 야, 난 무적이라도 있지. 너는 뭐냐?
미안한데
<laughs> 넌 뭐야? 난 궁 무적인데.
패시브가 애죠 이거는. 그리고 너는 스턴 없잖아.
이 새끼가!
따라와봐.
더럽게 빠르네.
아니, 뭐야, 이거? 현무랑 뭐 이런 거 스킬 따로 있어?
어 미친!
아니, 너 꺼져.
나 카와 나 카와 카와 찾았음.
아, 스킬 있냐고, 따로.
뭐가. 따로 다 스킬 있지.
애들 사신수.
사실 다 따로 있지.
지금 없음. 병신인가.
싫어. 나 계정 삭제하기 싫어.
계정 삭제해버리셈. 빤스 찢어버려.
그냥 현무 나 주셈.
괜찮다.
꺼져.
아 진짜 빤스 찢어버리기 전에 둘 다 그만하세요.
제발 빨리 현물을 들어야 돼. 사 레벨만 수 있어. 근데 어차피 근데 샤크 부왕 아니잖아.
진짜 빤스 찢 어쩌라고요. 아 나 부항임.
부왕이면 어, 뭐 있어? 혜택?
어떻게 너 부왕이야?
카오스 부항인데.
그래, 그럼 카오스 빨리 뱀 먹여.
카오스 안 불쌍함?
아니, 부왕이면 혜택 있어?
어?
부왕이면 혜택 있어?
아니.
근데 왜 부왕이야? 그걸 왜 물어봐?
아니, 카오스 뱀먹이라고.
부왕은 방귀인데 어떻게 뱀먹여? 부왕, 니 방귀 깰 때 부왕 이러잖아.
아니야, 카오스 뱀 먹일 수 있어.
어떻게?
제가 뱀 먹일 수 있다고.
어떻게?
알아서 해겠지. 내가 어떻게 알아. 제가 뱀,
카오스가 죄지었어?
어, 죄지었어.
무슨 죄?
공산죄였어.
못생긴 죄?
아니? 죄를 너무 악, 아니?
잘생겼어 그러면?
죄를 너무 악독하게 지었어.
니 템을 훔쳤어?
아니?
너를, 너, 너, 너한테 고백했어?
아니?
너의 마음을 훔쳤어?
아니, 갑자기 추방시키더라고.
너를?
어.
개꿀잼 몰카 두둥탁?
그래서 샤크 저거 밴시키라니까. 너,
아, 솔직히 존나 불쌍함.
어, 야, 나 힘의 근원 나왔어. 이거 뭐야?
아니, 네가 그 국가를 먹고 같이 국가를 통해야, 통합해야지.
아, 그러는 거야?
야, 나 부왕시켜줄 사람. 나 방구할래, 부왕. 야, 부왕, 부왕 아니면은 사신수 못 얻어?
어.
왜?
아니, 얻을 수는 있어. 해야지. 쓸 수,
못 써? 부왕 아니면?
어.
왜?
어쩌라고. 나도 몰라서.
그럼, 그러면은, 그러면은 기본인 상태에서 못 써?
기본인 상태에서 나도 몰라, 안 써봤.
왜 그럼 나, 나 그럼 어떻게 해? 나 부왕 들어가야 돼? 얻으려면?
어. 근데 너는 부왕 되기 전까지 지금 이론상으로.
나 부왕 언제 시켜줘?
너가 가서 찾아야지, 갈 만한 곳을.
나 니가 해줘.
이미 부왕에 있는걸?
잘라.
넌 제이 국가를 내가 만들 테니, 너가 그, 내가 너 국가를 만들어. 그리고 너가,
나 국가 만들려면 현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도와줄 테니까,
어.
어, 네가 근데 제이 국가를 만들고,
니 따까리 해, 그래서?
어, 내 밑으로 들어오라 이것이 이
오, 나 만들어주면 함.
라코님 그, 그 주작 스탯은 어떻게 됨?
그래서 라코, 나, 라코님 나갔잖아.
나갔음.
라칸? 자야가
바이.
라칸?
없어서 나갔네.